인디아나!
조사!
안녕하세요, 조사님.
안녕하세요, 빵디님.
이거 뭐예요?
어, 너무 눈부셔. 어, 샤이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오늘 또 날 이렇게 귀엽게 봐주시는군요. 아, 오늘 인디아나 조사와 핵방디가 찾아온 이곳은 해가 밝아오는 항구 동명항입니다.
동명항입니다.
빵디님이 여기 또 본고장이시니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는 속초에 위치해 있는 동명항이라는 곳이고요. 어, 속초에서 가장 크다고 말할 수 있는 항구 중에 하나예요. 뭐 물론 조과도 좋고.
그렇죠. 낚시인들이 찾는 생활낚시 일 번지 바로 그거 동명항에서 오늘 멸망전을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멸망전이죠?
어, 여기에서 우리 보통 전에는 우리가 전반부에서 해, 어, 낚시 대결을 했던 곳과 후반부에서 낚시 대결을 했던 게 달랐잖아요.
그쵸?
오늘은 이곳에서 끝장을 봅니다.
와, 오늘 조과 나올 때까지 하는 건가요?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날씨는 좋은데 조사님 오늘 어복을 좀 가지고 오셨나?
아, 그거는 한번 최선을 어쨌든 다해서 해보기는 하겠는데, 아, 이제는 섣불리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승부욕은 불타오르는 인디아나 조사. 오늘 핵방디와의 대결에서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발.
네.
저는 욕심이 없거든요.
아, 그걸, 그렇겠죠.
어.
많이 따놨으니까.
아, 욕심이 없어요.
네.
욕심이 없어서 좀 한 번은 이렇게 또 조사님이 이기는 그림이 이렇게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
말은 이렇게 하면서, 말은 이렇게 하면서 뭘 자꾸 잡아. 그럼 잡지나 말든가. 아, 진짜. 이렇게 팬들이 너무 나를 이제 안타까운 시선으로 보는 거 알죠? 네?
아니에요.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아요.
아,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살짝 봄 날씨 같아요.
초봄. 초봄 날.
네, 초봄 날씨 같아가지고 그 기분을 좀 기운을, 이 따뜻한 기운을 받아서 한번 오늘 불타오르는 승부욕을 다시 한번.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그럴까요? 인디아나!
조사! Vamos! Vamos! 나의 오늘 이 각오를 봐라. 예, 블랙 장갑. 미끼를 달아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끼 달아볼까?
오늘 음 오늘 우리 그램 grandmother가 내어주시는 대로 잡아낼 예정입니다. Grandmother가 이렇게 봄에 약간 제 꿈에 나타나가지고 봄이 오면 너에게 어복이 돌아올 것이니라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아, 오늘 봄 기운이 만연해가지고 아주 우리 grandmother가 내어주시는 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대결에 앞서서 미션.
그쵸. 미션이 일단 중요하죠.
네.
무슨 미션인가요, 오늘?
오늘 미션은요, 가자미를 잡으시는 분은 한 마리당 이 점을 쳐드리고요.
와, 네네.
음.
그리고요.
일반 어종은 일 점입니다.
아, 가자미가 아닌 어종은 일 점, 그리고 가자미는 이 점.
음.
네.
오케이.
음, 오케이. 아, 잠깐만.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그, 그 우리 빵디하고 조사가 사실은 매번 갈 때마다 얘기했던 감성돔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감성돔은 삼 점 쳐드리겠습니다.
그럼,
오, 감성돔 한 마리가 일발 역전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어, 그쵸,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 가자미 이 점, 그 외 어종 일 점, 감성돔 삼 점에서 가장 많은 점수를 낸 사람이 오늘의 미션의 승자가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녁 식사까지 가져가시게 됩니다.
아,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그, 그러면 저번에 이어서, 저번, 저번 저녁 미션에 이어서 오늘도 핵방디를 굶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일 없을 거예요.
아, 그런가? <laughs> 살짝, 살짝 쫄리는데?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낚시 대결 시작해 볼까요?
그럴까요? 인디아나!
짜싸! Vamos!
Vamos!
Vamos! 자, 바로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이번에 진짜 vamos! 두루두루뚜 두루두루두루 히히. 아, 일단은 첫 발은 가볍게.
근투로. 아, 좋아. 됐어. 너는 살짝 이쪽으로 넘어오고.
아니, 조사님.
왜요? 어, 아니에요. 바람 때문에 그렇게 갔어요. 오늘은 하나는 가깝게 근투, 하나는 원투로
와, 저기 엄청 큰.
첫 번째 phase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딱 그 라인 맞춰가지고 방울까지 딱딱 달아놓고 아주 그냥 어? 나보고 오프닝 멘트 때 뭐라고 했어요, 피디님 나한테? 어, 오늘은 약간 인디아나 조사님이 이길 수 있게 판을 깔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놓고 봐봐 봐봐 어? 저 라인 맞춰서 방울까지 딱딱 달아놓은 거. 아, 이렇다니까. 안 잡을.
아니, 기본 세팅은 해놔야죠. 기본적으로 딱 이렇게 해놔야 마음의 진정이 되니까.
알겠어요. 내가 저번 화에서 그 의혹, 아직 풀리지 않은 그 미스테리 의혹, 어? 그거 있지만 그거 묻고 오늘 동명항에서 한번 어, 오랜만에 진심 승부, 어? 진심으로 <laughs> 승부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사님은 원래 속초 오면 동명항 제일 좋아하시지 않아요?
동명항 좋아하죠. 동명항이 제가 아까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해가 밝아오는, 진짜로 동명항 이름이 그렇대요. 해가 밝아오는 항 해서 동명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게 해의 기운, 뭔가 이 뜨거운 열정, 해 그 붉은 그 기운, 아직은 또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게 본격적인 설을 얘기를 하면 음력설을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죠.
음력설을 세고 바로 얼마 안 된, 어쨌든 저의 마음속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첫 조과를 보는
아, 그러네요.
그런 해인 거예요. 네, 그런 날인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다른 날보다는 조금 들뜬 마음. 그리고 매번 아시잖아요. 갈 때마다 나는 새로운 <laughs> 포인트를 볼 때마다 늘 이길 듯이 얘기하고 뭘 뭔가를 잡아낼 듯이 얘기한다는 거. 던져보겠습니다. Vamos!
한 마리 잡으실 거잖아요.
약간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그 피디님도 한번 저하고 동행해가지고 동명항 한번 오신 적 있죠? 약간 저에게는 아, 믿음의 포인트?
언제나 한번 손맛을 보고 싶을 때 찾아오는 그런 그런 곳입니다, 이곳이 사실은. 예, 그래서 뭐 저녁까지 이게 쭉 이게 이, 이 포인트에서 이어서 낚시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저는 왠지 조과에 대한 걱정은 크게 없습니다. 예. 전날까지도 굉장히 낮은 수온 탓에, 이 안정화되지 않은 수온 탓에 조과를 못 봤다고 빵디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거 잘 참고해가지고 포인트 이것저것을 좀 던져서 한번 어, 탐색을 좀 해보면 그래도 뭐라도 나와주지 않을까. 오늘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grandmother <laughs> grandmother께서 내어주시는 대로 오늘은 한번 낚아내 볼 계획입니다. 피디님, 오늘 인디아나 조사가 다른 포인트에 비해서 굉장히 여유로워 보여서 지금 걱정하시는 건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오늘 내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해왔잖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어떤 비장의 무기요?
밑밥을 말아갖고 왔잖아요. 자, 최악의 경우 제가 준비해온 오늘, 오늘의 비장의 무기는 가공 원투. 미끼가 막 풀리는데 지들이 배고프면 당연히 먹으러 오겠죠. 그죠? 그렇게 여러 군데 한 포인트를 정해놓고 그쪽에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던져서 물고기를 한번 군집해 보겠다. 약간 그 민물 낚시에서 왜 그 한 군데다 떡밥을 여러 번 쳐있는 어떤 작업들을 하거든요. 그거를 이 고기들을 군집시킨다고 하는데, 원투에 그 민물 낚시에 군집시키는 그, 그 효과를 원투 낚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가능한 이유가 왜? 내항 낚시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걱정 붙들어 매고 follow follow me. 빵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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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디님.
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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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무슨 일이세요?
네?
왜 자꾸 부르세요?
아니,
열심히 낚시하고 있는데.
내가 동명항을 그래도 여러 차례 왔거든요? 근데 약간 다른 걸 발견했어.
뭐요?
우리 그 빵디님 쪽으로 이렇게 우측을 딱 보면 뭔가 동그란 게 생겼어요. 저거 왜, 뭐예요? 저거 뭐예요? 어, 없던 건데 저거?
아, 저거 관람차.
아하.
여기 그, 어, 속초에 저 관람차를 지금 공사 중이래요. 근데 완공 날짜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뭐라 그러죠? 둘레길처럼 약간 그런 게 또 생긴대요.
아. 이야, 그럼 확실히 사람이 많아지겠네요, 여기가.
그래서 사람도 많아질 거고 그만큼 낚시인도 많이 생길 테지만 또 그만큼 낚음 우려도 있다는 거. 그게 조금 마음에 걸려요.
아하. 근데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다 하나같이 본인이 머물다 간 자리를 치울 줄 아는 그런 양심 있는 낚시인들, 낚시인들이라서, 아, 우리 페스카도로 여러분들 아시죠?
아, 그럼요.
새로운 명소가 생겼다는 거를 조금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우리의 낚시 대결은 이어진다.
이어진다.
왔어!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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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걸었어! Come on! Come on, come on! 걸었어!
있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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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우, 어이, 좋다. 어이, 좋다. 있어, 있어. 어우, 어우, 어이, 좋아, 좋아. 어우, 뭐 올라온다, 올라온다, 저기. 오, 뭐 올라온다.
오!
뭔지 모르겠지만 일 점이다. 후후.
아, 돌팡망둥이.
일 점! 일 점! 아, 역시 이 녀석이 그렇게, 아유, 입질을 해줬구만. 음.
와, 조사님이 벌써 일 점을 먹으시다니.
네, 이십이 안 되네요. 네, 빠르게 줄 정리를 해서. 와, 이 녀석 성질이 잔뜩 나 있는데요. 빨리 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성질이 잔뜩 났습니다. 자, 릴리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laughs> 물려줘라, 이 점 되게. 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보고 계시죠? 조사가 일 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Vamos!
자, 조사님, 지금 시간이 좀 흘렀는데 입질이 너무너무 더뎌요.
그쵸. 예, 물도 지금 이제 흐름이 멈춘 것 같아요. 사실 뭐 여기 내항이라서 물때하고는 상관없는 낚시를 우리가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아무래도 뭐 물이 흐름이 좀 멈추면 고기들도 아마 먹이 활동을 점진적으로는 조금 덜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도 고기들도 쉬는 시간인데 우리도 좀 쉬는 시간을 가져야 되니까 살짝 쉬었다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살짝 우리 지금 전반전이잖아요, 이게.
그쵸?
전반전 결과를 살짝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피디님?
현재 조사님 일 점, 빵디님 빵점입니다.
네, <laughs> 그렇지.
아, 아 너무 신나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원래 고기는 사람을 춤추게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약올라, 약올라.
아, 아직 근데 경기는 뭐 끝나지 않았으니까 자만하지 말고, 그쵸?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아, 무서운 저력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막 가자미 올리고 감성돔 올리고 막 이럴 수가 있어서 긴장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삼 점까지 갈 때까지는 조금 안심을 하지 않고 달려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잠깐 고기들과 함께 휴식 타임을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아나!
조사 빠마스 빠마스.
자, 조사님, 저희 포인트 이동을 한번 했잖아요, 지금.
아, 그랬죠. 음, 그랬어요. 음, 잠깐 쉬고 한 백 미터쯤 옮겼나? 네, 저쪽에 바람이 조금 터져가지고 우리가 아, 다들 조금 낚시도 낚시 좀 추위 오들오들 떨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바람이 조금은 안 불 것 같은 포인트로 한 백 미터쯤 이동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여전히 동명항 그 포인트고요. 이제 우리가 그 오전에 했던 낚시에 이어서 후반전 낚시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아까는 한 마리 잡으셨잖아요.
아, 잊고 있었다. 아, 내가 한 마리 잡았지.
한 마리 잡, 한 마리 잡으셨어요.
아, 나 맨날 맨날 패배하다 보니까 잊고 있었어. 아, 나 한 마리 잡았어. 일 대 영이지. 아, 그래 그래.
맞아요, 맞아요.
다시 tension up을 해가지고 오늘은 오늘은 다를 것이다.
지금 많이 up되셨는데 저는 입질이 일도 없었거든요. 전혀 없었고 미끼도 계속 그대로 올라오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렇죠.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인디아나 조사가 낚아냈다.
와,
일 점으로 앞서고 있다.
얄미워.
아, 얄미운 게 아니라 뭐 좀 한, 한 제가 한 육 회, 칠 회 정도 이런 얄미운 감정을 느꼈을까요?
아, 그건 그렇죠.
그, 그렇죠. 오늘은 고스란히 어, 경기의 진행의 방향에 따라서 내가 지금 앞서고 있으니까 이, 이 기분을 잠깐, 잠깐 아주 잠깐 만끽을 하고 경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조사님?
네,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어가지고, 어? 오전에 우리 그 핵방디가 얘기해 줬잖아요. 동명항이나 지금 이 속초권에서는 물때나 조석표에 상관없이 해가 질 때쯤에 입질 활성도가 높아지는 어떤 현상들이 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바로 그 타이밍.
지금 딱 그 타이밍인데 오늘은 또 어떨지는 모르죠.
어, 바로 그 타이밍.
그날그날 달라서 솔직히 백 퍼센트 그거에 맹신은 할 수 없지만 일반적인 조항들이 그렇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 만은 할 것 같아요.
Grandfather, 한 두 마리만 넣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오후 후반전, 우리 후반전 미션 대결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아나!
쪼싸, vamos, vamos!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아유, 어이 깜짝이야.
뭐예요?
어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와!
아이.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 이상하다 했어, 이상하다 했어. 이거 봐, 이거 봐.
자기도 맨날 그래놓고선
이,
내가 한 번 했다고 뭐.
이거 뭐예요? 딱 대세요. 이거 뭐야, 이거.
밑밥이에요.
이거. 이분이 정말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반칙이죠?
이겨보겠다고. 내가 이겨보겠다고. 어쨌든 미안하게 됐습니다.
이게 너무하다, 진짜.
이겨보겠다고 내가 밑밥 한 번 말아왔습니다.
반 나눠주세요.
됐어. 자, 이걸 쓰시오.
오케이. 결국에는 안 끼워, 안 해주시네, 이거.
아, 나 내 거 지금 빨리 던지기 바빠 죽겠는데 자기는 다 던져놓고선.
와, 나는, 나는 맨날 바빠도 조사님 거 다 해줬는데. 취소 빤스!
아이고, 아이, 넌 오늘 이, 이, 이 통을 가득 채워갈 것이야. 자, 이게 잠깐 원리를 설명할게요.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밑으로 잘, 잘 풀린다고. 이게. 이게 나만의 비법이에요. 이거 거꾸로 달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하, 봐봐, 얼마나 이 영롱해 이거. 어? 영양 갖다 던지면 물고기들이 그냥 때로 그냥 몰려들지. 자, 던져보겠습니다. Vamos! 유후! 이거는 근투로 후반전 경기 두 대 다 던져 넣었습니다. 입질이 들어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